망쳐버린 공연. 시크릿 플라워는 요정의 노래를 연습하지만 아이비에게 흠뻑 빠진 아이들은 시크릿 플라워의 노래를 들어주려고조차 안 하는데요. 그러는 동안 포이즌은 시크릿 플라워를 따돌리고 다시 아이들을 불러 모아 공연을 합니다. 다행히 포포의 도움으로 공연 장소를 찾게 되는 시크릿 플라워. 로사는 시크릿 카메라로 공연을 중단시킵니다. 그때 공연장에 나타난 피터를 보고 로사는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확실해. 피터 선생님이었어.
선생님이 믿어지지가 않아.
맞아. 포포도 피터 선생님을 보고 무서워했잖아. 포포 무서웠어. 포포 말을 들어볼 걸 그랬어.
응, 피터 선생님이 포이즌과 한패일 줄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왜 마녀를 돕는 걸까?
내가 한번 찾아볼게. 마녀를 돕는 사람이라.
뭔가 있어?
어!
뭔가 찾은 거야, 룰루?
응. 동화나라 규칙을 어겨서 요정의 능력을 잃게 된 요정이 동화나라를 떠나 마녀의 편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어.
뭐?
그게 피터 선생님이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이 그동안 우리를 감시하며 포이즌이 직접 나설 수 없는 일들을 도왔단 거야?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야.
내가 기억해낸 걸 피터 선생님이 알면 안 돼. 포이즌과 어떤 일을 벌일지 모르잖아.
응, 들키지 않게 조심하자.
응.
포이즌! 포이즌을 찾아야 해.
응, 로사 언니 덕분에 아까는 막을 수 있었지만 포이즌은 분명 또 노래할 거야. 순수의 힘을 뺏으려고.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요정의 노래를 불러야 할 텐데.
방법이 없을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언니 또 빵 먹으러 가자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
그럼 뭔데?
포이즌을 이기려면 포이즌 방법대로 해야 해.
어? 어?
포이즌, 아니 아이비를 이용하는 거야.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무슨 일이야?
힘을 회복하셨으니 마녀들의 부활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시크릿 플라워가 나타나는 바람에 힘을 충분히 모으지 못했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그래, 한 번만 더. 그럼 이제 마녀들 세상이 시작될 거야.
포이즌을 이기려면 포이즌 방법으로.
응, 바로 그거야.
우리 반 애들한테 오늘 아이비 공연이 있다고 말하면 되는 거지?
응, 그러고서 우리가 공연을 하는 거지.
분명 많이 모이긴 할 거야.
응.
그런데 그런 방법밖에 없을까?
어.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잖아.
음, 어떻게든 아이들에게 요정의 노래를 들려줘야 해.
어, 저기.
어? 어?
모두 조심해. 우리가 피터 선생님에 대해 알고 있다는 걸 들키면 안 돼.
응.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래, 일찍 왔구나.
네.
오늘 무슨 일이라도 있니?
어, 어.
아니요. 쥬쥬가 지각하지 않도록 만나서 오기로 했어요.
아, 그래? 다행이구나.
<laughs> 네.
그럼 수업 시간에 보자.
네. 아, 어, 눈치채지 못했겠지?
응, 그런 것 같아.
선생님이 요정이었다니.
어떻게 마녀랑 한편이 됐을까?
동화나라에서 왜 쫓겨난 건지 궁금해.
어쨌든 어? 지금은 마녀 편이잖아. 더 이상 요정이 아니야. 오늘도 아이비가 공연한다며?
어? 응.
정말? 어디서?
강당에서 한다는 것 같아.
와. 이따가 꼭 가자.
오늘 공연 소식 못 들었는데.
응.
공연을 한다면 우리가 모를 리가 없어.
응.
어, 왔어.
준비됐어?
너무 떨려.
시작한다!
어? 아이비 아니었어? 아, 뭐야. 가자.
가자.
응.
어, 잠깐만! 우리 신곡은 아이비 노래보다 더 좋거든? 그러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라고.
맑고 예쁜 두 눈으로 너의 꿈을 바라봐. 순수한 너의 마음 내가 지켜줄게. 마음속 고민들 모두 들어줄게.
뭐야?
너만의 소원을 내가 들어줄게.
왜 저래?
반짝반짝 빛나는 별, 눈부시게 아름다운 너, 무엇이든 될 수.
기다려!
<laughs> 쌤통이네. 어? <laughs> 들어와. 무슨 일이야?
말씀드릴 일이 있습니다.
응?
시크릿 플라워가 저의 정체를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멍청하긴. 뭐라고 돌아다니는 거야?
이제 제게도 약속했던 마법의 힘을 주셨으면 합니다.
치, 내가 필요한 것도 아직인데 너한테 마법의 힘을 나눠달라고?
아, 하지만
시끄러워! 힘을 받고 싶으면 시키는 거나 똑바로 해. 나가봐.
포이즌, 이런 식이면 곤란한데.